이 포스트 코로나로 인한 물류의 변화에 대한 본부장님의 예측도 참 대단하시고요. 이 본부장님의 거시적인 안목과 진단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할까? 미래를 여는 물류에 대한 본부장님의 말씀을 들어보고 싶습니다.
제가 이 책을 쓴 가장 큰 이유가 아마 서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국가가 할 수 있는 역할은 한정적입니다. 그리고 국가를 움직이는 거는 국민입니다. 국민이 물류를 알아야지만 이 물류가 미래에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이제 파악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 국민들께서 이 물류를 잘 알고 내 생활 속에 들어와 있다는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요. 이걸 알게 된다면 이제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이 미래로 가는 물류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쉽게 캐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이 물류가 단순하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부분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큰 미래와도 연계되어 있습니다. 뭐냐면 남북을 연결시키는 것도 결국은 물류입니다.
그렇게 생각을 하세요, 본부장님?
당연하죠. 북한이 살려면은 결국은 물류가 연결이 돼야 되고요. 또 이 한반도가 더 크게 나가려면 유라시아랑 연결이 돼야 됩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지금 이번 정부에 들어와서는 철도를 강조를 했는데 결국은 양적으로 그리고 실용적으로는 해운이 먼저 진행이 되고 나서 그다음에 철도 그리고 또 도로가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멀리 바라다 봤으면 좋겠고요. 또 하나는 이제 환경입니다. 우리 지금 환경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많은 컨테이너를 처리하는 부산항이 세계 5위라는 게 자랑스럽지만은 않습니다. 제 입장에서는. 왜 그러냐면 많이 온다는 건 오염을 많이 시킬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자, 그 말은 뭐냐면 많은 양보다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항만으로 가야 되고 또 돈을 많이 벌려면은 여러 가지 기술을 접목시키면서 이 환경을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좀 더 우리 미래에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우리 미래 젊은이들이 우리처럼 똑같이 우리 후손들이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그런 상황은 안 생기게 하려면은 지금부터라도 그 미래에 어떤 환경이 생길지를 예측을 하고 만들어 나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양보다는 질. 그래서 제가 이 책의 제목을 커피로 적은 이유도 커피 같은 아이템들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입니다. 나는 커피를 마실 때 물류를 함께 마신다가 제가 마지막 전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